예, 제가 그 천태암을 알게 된 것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어, 천태암을 출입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연히 어, 곡성 숨어있는 관광지를 발굴하기 위해서 찾던 중에 우연히 들렸는데, 어, 와서 보고 제가 기대했던 그런 그 풍경하고 완전히 다른 어, 새로운 어떤 신천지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어렸을 때 우리가 무협지에서 읽었던 높은 산에 있는 그 암자, 그런 느낌이 들어서 대단히 매료됐습니다. 그때만 하던 스님 모르고 있을 때고, 그래서 혼자 이제 몇 번 오다가 나중에 이제 스님을 뵙게 됐고, 스님이 이제 절 출입을 어, 허용해 주시고 또 사진을 찍게 해주셔서 계속 사진을 찍었습니다. 천태암은 축구장 한 개의 면적도 안 되는 아주 작은 절입니다. 그런데 천태암이 품고 있는 풍경은 진짜 거의 무한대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야, 내가 다니면서 물론 산꼭대기에 많은 절들이 있지만 앞에 전망이 확 펼쳐진 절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, 우리나라에. 그래서 이제 그것에 매료돼서 올라와서 계속 사진을 찍었는데 또 거기에 또 구름이, 운해가 이제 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와, 대단히 이제 자동차를 타고 올라가서 운해를 볼 수 있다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볼 수 있는 데가 몇 군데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점이 되게 이제 사진 작가로서 매력이 있었고, 두 번째는 이제 천태암이 가지고 있는 대단한 역사성이 있더라고요. 천삼백오십 년 동안 이 조그만 절이, 산꼭대기에 있는 절이 명맥을 계속 유지해 왔다는 것. 이게 아주 굉장히 이끌렸어요. 거기다, 게다가 그 절에, 어, 우리 이 고려 대사상가이자, 어, 그, 이 우리 조계종의 중조이신 보조국사 진우 스님이 팔 개월 동안 거기 머물렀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보조국사 진우 스님은 팔 개월 동안 여기 머물면서 도대체 무엇을 봤을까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. 그래서 화엄의 바다 또는 그 이 화엄의 바다 끝에 있는 피안의 세계, 그런 것들을 이 천태암을 사진을 찍으면서 많이 느끼고, 그래서 제 사진 속에 그런 이야기들을 담았습니다. 천태암을 개방해 주신 천태암 대주스님한테 너무 감사하고, 많은 사람들이 천태암을 찾아서 천태암이 가지고 있는 그 광대무변한 세계가 주는 그 풍경들을 만끽했으면 좋겠습니다.
주말마다 올라다니면서 보고 할 때는 그냥 그냥 좋다 하고 봤는데요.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그냥 화려한 모습은 올라다니면서 저도 못 봤거든요. 근데 사진으로 이렇게 보니까 너무 멋있고 좋아서 많은 분들이 와서 좀 많이 보시고 또 직접 천태암에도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가슴속에도 새겨질 것입니다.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.